주어진 현실을 조건 없이 받아들이려면, 그래야 이제 복 있는 사람이고 땅을 기업으로 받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감사의 표현을 넘치게 하라는 것입니다. 감사의 표현을 넘치게 해라. 예수님은 정말 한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는 수많은 기적들을 실현해내시지 않았어요? 정말 씨앗도 하나 없는 사람이 땅을 얻는 것과 마찬가지의 그런 비약적인 사건들이 그의 삶 속 곳곳에서 나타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그런 기적들이 일어났는가 가만히 보면, 대표적인 사건 속에서 보면 예수님은 그저 오병이어만 당신 손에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걸로 5,000명이나 된 남자들을 먹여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굉장히 오버하시는 거죠. 뭐가 고맙습니까? 오병이어밖에 안 주셨는데. 하나님, 이 많은 사람들을 지금 해결하려면 그럴듯하게 제가 해결을 하게 하시려면은 이러시면 안 되죠. 두둑하니 좀 주셔야죠. 제가 이거 얼마나 창피합니까? 이럴 수 있잖아요. 제가 교회에서 무슨 일을 좀 하려고 그래요. 직장에서 무슨 일을 좀 하려고 그래요. 주님, 교육을 이것밖에 못 받고는 안 되겠습니다. 자본 이것밖에 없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이것밖에 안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린 그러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 가진 그대로를 아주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그것도 아주 오버하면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감사하다. 남들 다 보게. 웬 쇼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쇼잖아요. 그러나 그분은 삶이 그러셨어요. 삶이 결코 쇼가 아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하고 너무 달라요. 정말 자기의 상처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선제 공격을 하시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는 거예요. 두려움과 의심이 틈탈, 먼저 새치기 할 틈이 없어요. 주어지는 것마다 막 감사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언제 하시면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적 없으시잖아요. 마지막에 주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속히 끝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는 말씀하셨지만 이건 안 됩니다. No! 그러시진 않았다고요. 어떻게 담대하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쑥쑥 온유하게 받아들이셨기 때문인데 그 온유함의 기교가 뭐였냐면 감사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뭘 아무리 우리가 받으면서도 thank you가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연애할 때 얼마나 thank you를 안 하는지. 정말. 내가 가외해가지고 다 번 돈 어머니 안 갖다 드리고 자기 다 받아주는데도 thank you를 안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당연한 거. 자기가 뭐 공주인 줄 알아요. <laughs> 근데요, 남자한테는 그래도 돼요. 그러셔야죠. 하무요, 그러셔야지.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서는 그러시면 안 돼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그래요. 또 심지어 그거는 이제 애교 차원에서 하는 거고, 이제 그렇게 해야지 남자가 마음을 막 뺏기니까 이제 작전상 그렇게 하는 거지. 아무 데서나 그러시면 안 돼요. 감사하셔야 돼요.
작은 일에도 감사하세요. 그러면요, 그거 별것도 아닌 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끌리세요. 야, 제가 저거 갖고 감사할 상황이 아닌데, 제가 지금 애쓰고 수고한 것에 비하면은 너무 조금밖에 월급을 못 받았는데, 너무 조금밖에 사람들의 인정을 못 받는데, 근데 하나님이 계속 보세요. 저는요, 참 마음이 강팍한 사람인데도요, 어떤 사람들에게 마음이 자꾸 가느냐면요, 저 사람은 이만큼 받아야 되는데 못 받았다. 그러면 굉장히 마음이 이게 쓰여요. 저도 그런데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우리 찬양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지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내게 건강 주신 감사, 또한 연약함 감사, 햇빛을 주심도 감사, 구름 또한 감사해. 땀 흘리는 수고 감사, 저녁에 안식 감사, 부요도 가난도 감사, 모든 것 다 감사해. 할렐루야. 이 중에서 하나라도 아니 난 감사할 게 진짜 하나도 없네 이런 분 계세요? 최소한 두 개, 세 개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 감사하는 사람을 주님께서는요, 당연하지 이렇게 감사를 받지 않으시고요, 참 저거 사실 그렇게까지 감사할 거 아닌데 저렇게 감사하는구나 하면서 내가 진짜 본때 있게 감사하도록 땅 줄게 이렇게 나오신다는 거예요. 땅의 수준에 걸맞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예비해 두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걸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 온유해질 수가 있고 땅도 오는 거예요. 까칠하면, 옹졸하면 땅 안 옵니다. 오던 복도 다 나갑니다. 여태까지 까칠했던 우리들의 그 과거를 한번 돌이켜보면서 야, 정말 내가 그러지 말아야 되겠구나. 한번 좀 다시 한번 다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온유한 마음들을 표현하고 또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가? 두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감사였고요. 두 번째는 성숙, 성장, 성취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평가를 위한 일정한 그룹과 과정을 만드십시오. 말은 복잡하지만 다 알아들으시겠죠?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위대한 일들을, 우리들을 위한 위대한 일들, 위대한 기업들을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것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온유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돼요. 왜 우리가 온유하지 못하고 이렇게 까칠하게 나가느냐면요, 자기가 보장받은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애쓰고 수고했는데 그 끝이 별 볼 일이 없다고 생각하는 인생들은 지금부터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할 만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게끔 만드셨겠어요? 없게끔 만드셨겠어요? 하나님은 있게 만드신 거예요. 굉장히 여기서 기대해도 좋은 그런 성취거리들을 하나님은 지금 붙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향해서 나가야 돼요. 윌리엄 캐리, 인도 선교사로 유명하신 분이죠. 그분이 했던 말이에요. 위대한 것들을 기대하고 위대한 것들을 시도하라. 그렇게 돼요. 여러분은 얼마나 그 위대한 일들을 기대하고 있고 시도하고 계십니까? 구체적으로 하고 계시잖아요. 선교사만 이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펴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지금 우리가 요만큼만 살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받는 거예요. 근데 포석을 크게 하면서 말이죠, 넓게 이렇게 살아가면요, 하나님 이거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면서 또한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됐어요, 이 정도로 됐어요 그러면서 기대하지 않는 건요, 이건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감사하다며, 나가 좋다며, 근데 너 왜 하는 짓은 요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사실 못 믿겠어요. 다칠까 봐 그래요. 그러는 거 아니겠느냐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아브라함은 말이죠, 굉장히 그분도 온유하신 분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 딱 하나님의 기치를 높이면 오케이 하고 달려가시는 분, 하나님의 뜻을 그냥 받아들이시는 그런 분이잖아요. 자기 주제 파악도 안 돼요. 그냥 하나님이 나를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하고 막 돌진하는 스타일이에요. 현실에 주어진 모든 것들에 대해서 잘 이렇게 타협도 잘하고요. 이렇게 타협이라는 게 어떤 그런 타협 아니고 의미 있는 타협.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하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얼마나 조직적이신 분인가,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은 또 성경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나안 땅에 이민 간 지 자기가 얼마나 됐다고, 그 가나안 땅을 이미 기존에 지배하고 있었던 어떤 족속들보다도 훈련된 병사들을 잘 키워가지고 말이죠. 막상 전쟁이 터지니까 그 전쟁에서 가장 빛나는 사람은 누구였느냐면 기존 족속들이 아니라 거기서 강대국, 약소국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아브라함이었어요. 그냥 그들을 관통하고 뚫고 나가가지고 자기 할 일들 다 보고 가장 많은 노획물들을 챙긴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어요. 비결은 뭐였냐? 318명의 군사들을 자기 집에서 키웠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인심 좋은 동네 아저씨 정도로만 이렇게 했지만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유사시를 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막 자기가 정한 목표를 성급하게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쫓아가다 안 되면 또 에이구 이게 여기가 아닌가 봐요. 그냥 또 이렇게. 왜 우리가 선택한 것을 포기하게 되느냐면요, 준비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선택은 잘해요. 결단도 굉장히 잘해요. 비전도 굉장히 대단해요. 근데 이게 아닌가 봐요. 포기해요. 실패하면 우왕좌왕해요. 왜 그럴까요? 준비된 게 없어서 그래요. 아브라함은 롯을 빼앗겼습니다. 예? 지금 좀 갈등 관계에 있긴 했지만 그래도 조카 아니에요. 그러면 야, 내가 여기 계속 있다간 나까지도 당하겠다, 도망가야지, 이런 생각하지 않고 맞섰어요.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준비된 것으로 한번 결판을 내보리라. 사실 어떻게 보면 318명 대단하지 않은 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준비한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내가 준비한 것으로 이거 뚫고 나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도망갈 필요 없다, 믿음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체적인, 아주 매일의 매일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그런 계획과 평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주님의 뜻을 적용하면 좋을까? 계획 세우자. 이 계획 세운 게 얼마나 잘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 냉정한 평가도 또 하는 겁니다. 그런 반복 속에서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것 같은데 거기서 능력이 나오는 겁니다. 에이, 저 사람 뭐 있겠어? 똑같을 거야. 그렇지가 않아요. 아브라함의 예를 봐서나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준비하라고, 아직 되지도 않았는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아직 뭐 해놓지도 않았는데 지금 자꾸 시키시잖아요. 준비시키시잖아요. 준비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난 감 잡아서 할 거야. <laughs> 나는 동물적 감각이 있어가지고 딱 상황에 처하면 난 잘해. 그래가지고 준비를 안 해. 그럼 동물 되는 거예요. <laughs> 결론적으로 누가 상속자가 되느냐, 하나님의 상속자, 또 누가 공동체, 하나님의 공동체의 리더가 되느냐, 또 존경받을 만한 그런 기념할 만한 베테랑이 될 수 있느냐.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을 통해 쭉 하는 것은, 우리가 결론 내릴 수 있는 것은 온유한 사람이다. 조건 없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또 내 자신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하나님은 이렇게 세우신다는 거예요. 땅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자기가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서는 도저히 얻을 수 없는 그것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상속자, 당신의 상속자로 그렇게 세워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 아시잖아요. 마지막으로 모세만 얘기할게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민수기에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살인자 아니었습니까? 살인자가 온유할 수 있나요? 그닥 대단한 일로 살인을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싸우는 거, 동족, 나름대로는 대의명분이 있었던 것 같지만 별로 그렇게 주변 사람들은 동의할 수 없는, 사람을 죽이기까지 해, 좀 오버한다. 온유한 사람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현실에 대해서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자기 자신이 그만큼 온전치 못하다는 걸 무의식 중에라도 알고 있으니까 남이 온전치 못한 것을 눈뜨고 못 보는 거예요. 그랬던 사람인데 그의 인생 말기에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 그런 인정을 받게 됩니다. 정말 그렇게 까칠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면 하나님 저는 못해요. 그걸 왜 제가 해야 돼요? 아론 시키세요. 하나님의 뜻을 그냥 좀 투명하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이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이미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선포하시는 거예요. 저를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이곳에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말씀을, 그 온유함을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좀 벌려라, 사용해라. 온유함이라고 하는 그 캐릭터는 그대로 남아있어야 돼요. 단지 방향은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서 온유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한테는 까칠하고, 성도들한테는 까칠하고, 자기 자신한테는 까칠하고, 세상한테만 뭘 해드릴까요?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할게요. 명령을 붙잡아가지고 순종하는 가운데 땅을 기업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